안녕하세요 여러분. 태권도 지도자라는 주제로 강의를 하게 된 고영정입니다. 먼저 저에게 좋은 기회를 주신 한국체육학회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 내용은 태권도 지도자에 관심이 있으신 많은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끝까지 잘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태권도를 시작해서 현재 태권도 7단입니다. 2004년부터 태권도장을 오픈을 해서 지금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경희대학교에서 학사부터 박사학위까지 받았고요. 지금은 경희대학교, 서강대학교, 을지대학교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2018년에 바른운동이라고 하는 건강과 관련된 책을 출간을 했고, 2021년에 호신술의 과학이라는 호신술 교재를 출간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경기도 태권도협회에서 출간한 국기원 승품단 심사 총론에 공저로 참여를 했습니다. 2021년부터 대한태권도협회 교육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강의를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태권도에 관심이 많은 분들일 겁니다. 그 중에 구체적으로 지도자를 꿈꾸는 분들도 계시겠죠? 저는 오랜 기간 제자들에게 진로에 대한 고민을 상담하고 있는데요. 상담을 하면서 항상 강조하는 이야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직업을 선택할 때 가장 우선이 되어야 하는 건 좋아하는 일, 잘하는 일, 그리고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꾸준히 오래 경험을 쌓는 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누구나 다 성공에 가까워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 분야에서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는 꾸준함이 필수적입니다. 여러분들 1만 시간의 법칙이란 말 들어본 적 있으시죠? 1만 시간의 법칙을 채우게 되면 누구나 그 분야에서 달인, 즉 전문가가 된다는 뜻입니다. 1만 시간의 법칙을 채우기 위해서는 하루에 3시간씩 10년이라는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일을 그렇게 오랜 기간 지속할 수 있을까요?
태권도 지도자가 되려면 태권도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첫 번째입니다. 좋아하게 되면 결국엔 잘하게 되고요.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꾸준히 하다 보면 성공이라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태권도 지도자를 사범이라고 합니다. 사범이란 스승사자에 법범자를 써서 모범이 되는 스승을 뜻합니다. 태권도 지도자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몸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없는 좋은 정신 상태를 유지를 해야 합니다. 생활면에서도 제자들에게 모범이 되도록 노력을 하고 신경을 써야 합니다. 수련생들을 지도하는 지도자가 자기 몸과 정신을 관리하지 못하고 생활에 허점이 많다면 제대로 된 교육을 하기 어렵겠죠. 그리고 태권도 지도자는 교육자적인 마인드가 있어야 합니다. 수련생들의 긍정적인 변화에 보람과 행복을 느끼는 사람만이 이 일을 즐겁게 꾸준히 할 수 있습니다. 태권도를 지도하는 곳은 학교나 팀, 도장 등에서 이루어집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제가 운영하는 도장의 교육 모습입니다. 교육적인 측면 외에도 상담과 관리 등 여러 가지 할 일이 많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태권도 지도자의 하는 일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죠.
연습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무릎. 자, 공격을 다양하고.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박수.
항상 주말에는 부모님을 위하고 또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해야 할 일을 충실하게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해요.
자, 여러분은 이 사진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은 다이아몬드 원석입니다. 돌멩이처럼 보이는 이 원석을 숙련된 사람이 잘 가다듬게 되면 원석은 반짝반짝 빛나는 다이아몬드로 바뀌게 됩니다. 태권도 지도자는 원석을 다이아로 바꾸는 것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교육자마다 지도자의 색깔이 다 틀립니다. 지도자의 색을 수련생에게 입히는 것이 태권도 교육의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도자 역량이 상당히 중요하고 지도자가 꾸준히 공부를 해야 합니다. 태권도 지도자는 도장 밖에서의 역할도 있는데요. 태권도장 특성상 주말과 오전에는 여유 시간이 있습니다. 이 주말을 이용해서 국기원 심사를 가거나 또 열심히 지도한 학생들을 대회에 출전시키기도 합니다. 또 수련생들의 견문을 넓히기 위해서 좋은 행사를 기획해서 주말 행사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대학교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또 주말에는 협회에서 심판 활동을 하고 있고 평가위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주말에 쉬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잘 쉬어야 또 잘 일할 수 있겠죠. 여유가 있는 시간을 투자해서 태권도 전공을 살릴 수 있는 일을 하거나 자기 개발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독일의 음악가 에센바흐가 한 말을 전하겠습니다. 시간을 지배할 줄 아는 사람은 인생을 지배할 줄 아는 사람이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을 잘 사용하시기를 권장을 합니다. 태권도장을 개설하기 위한 자격과 절차가 있습니다. 일단 태권도를 꾸준히 수련해서 4품, 4단까지 승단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1품부터 3품까지는 만 15세가 되면은 자동으로 단으로 전환이 되는데 이 4품은 국기원에서 주관하는 전환 교육을 이수해야 4단으로 전환이 됩니다. 4단만으로는 도장 개설이 어렵고요. 자격증이 있어야 됩니다. 국제 태권도 사범 자격증과 생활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자본금이 필요하겠죠. 도장 개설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기존의 도장을 인수를 하거나 새롭게 도장을 개설하는 겁니다. 자본금이 많을수록 지리적으로 좋은 곳에서 도장을 시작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도움 없이 자신만의 힘으로 도장을 시작하고 싶다면 가능하면 젊은 나이일 때부터 저축하는 습관을 가지는 게 꼭 필요합니다. 자, 자격증과 자본금을 모두 갖추었으면 자신이 도장을 오픈하고 싶은 곳을 찾아서 개설을 해야 되는데요. 도장 운영의 성패는 지리적 위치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많은 곳을 둘러보고 신중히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이때 사업자 등록 및 체육시설업 등록에 문제가 없는 곳인지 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군으로서 태권도 지도자의 장점이 있습니다. 태권도는 우리나라의 국기죠. 국기라는 것은 그 나라의 전통적인 기예나 스포츠를 의미하는데요. 태권도는 지난 2018년에 대한민국의 국기로 법으로 제정이 되었습니다. 해외에서도 태권도 인기는 매우 높죠. 올림픽 경기에서 정식 종목으로 태권도 경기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랑스러운 무술을 지도한다는 자부심을 첫 번째 장점으로 들 수 있겠고, 앞으로 태권도 지도자가 세계 시장을 대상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더 많이 생길 것이라고 기대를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정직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직업입니다. 내가 노력한 만큼 돌아오는 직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태권도 지도자는 교육자죠. 교육자로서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직업이 태권도 지도자입니다. 내 가르침을 통해서 수련생들이 긍정적으로 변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행복한 감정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태권도 지도자를 꿈꾸는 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쭉 둘러보니까 긍정적인 마음으로 큰 꿈과 열정을 가지신 분들이 결국에는 성공을 하더라고요. 세상 모든 게 마음먹은 쪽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커다란 그릇은 깨지더라도 그 조각이 크죠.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큰 꿈을 꾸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롤모델. 태권도계에 정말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롤모델을 꼭 선정하시길 바랍니다. 자, 학교에서 시험을 볼 때 옆에 있는 친구들을 컨닝하게 되면 나쁜 거죠. 하지만 사회에서는 주위에 성공한 사람들을 따라하고 배우는 건 아주 좋은 일입니다. 요즘에는 미디어의 발달로 인해서 많은 분들의 인생과 교육 철학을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유튜브라든가 블로그 같은 게 있겠죠. 여러분이 가고자 하는 길을 먼저 걸은 그런 분들을 롤모델로 선정을 하고 그분들을 따라하고 배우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좋은 습관 하나는 엄청난 경제적 가치를 가진다고 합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나쁜 습관은 당장 버리시고요. 가능하면 많은 좋은 습관으로 무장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멘트가 있습니다. 예전에 TV 광고에서 인상 깊게 봤던 내용인데요. 오늘 흘린 땀방울이 10년 후 내 명함이 된다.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게 미래의 여러분이 되는 겁니다. 꾸준히 자기 개발을 하시고요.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제 강의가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